아무 힘 없어. 배트맨 등장!
Down to your last five dollars, two smokes, you got big dreams.
일단은 말을 안 해, 이제.
You're just an ambitious proletariat, questioning what it all means now that you found out that it doesn't mean anything to be right when the world is wrong. I'm so sorry to hear that you're crestfallen alone now. Do you believe in anything? Something bigger than you.
여러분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혹시 응원봉 가지고 있는 친구들 지금부터는 마음껏 흔드셔도 돼요. <laughs> 자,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이렇게 마술 여러분 함께 하셨는데요.
시작해. 우리 같이 들자, 오빠.
저희에게 또한 여러분과 함께한 이 한 시간이 너무나도 마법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나 여기! 앉아야 해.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 감사한 마음을 듬뿍 담아서 여러분들과 포토타임 가져보고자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근데 한 명씩 못 네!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한 분 한 분 다 따로 찍어드리고 싶긴 하지만 시간상 안전상의 관계로 인해서 제 자리에 앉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가 통로를 충분히 돌면서 삼백육십 도로 돌 거니까요. 여러분 그때 핸드폰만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리고 화이트 구구의 비밀에는요, 마지막 비밀이 하나 더 숨겨져 있어요. 그 비밀은 포토타임이 모두 끝난 뒤에 무대 위로 올라와서 밝혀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마려.
자, 그러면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라, 나.
Right now! 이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너 할 거야?
네, 최대한 제자리에 앉아서 진행해 주시고요.
포토 찍을 거야? 여자.
어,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걸릴 수 있게 사진 촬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포토 스팟 여기서 가질 건데요. 이렇게 찍힐 수 있도록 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업을 했다 그냥 한 번만 해볼게.
네. 어, 자리에서 서진 않으시고요.
나도 찍을래.
네, 최대한 자리에 앉거나 그 자리에서 진행하시면 돼요.
내가, 내가 보내줄게, 사진. 응. 알겠어?
네.
나도 폰 있는데.
네, 그 다음 통로 이쪽에서 또 촬영해 네, 친구들은 네, 친구들은 엄마 아빠 핸드폰을 바라봐주면 돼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포토 스팟 여기서부터 가질 건데요. 먼저 이쪽부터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한누리 아트홀이고.
여기 같은데 여기 구구단지 같은데.
네, 너무 부탁드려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또 변경을 해볼게요.
아니, 우리는 왜 안 찍어?
자, 여기 친구들 사진 촬영해주세요.
뭐야, 뭐야.
저희가 이쪽 코너로 모두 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갈 거니까요. 네, 같이 촬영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미안해. 나 동영상을 엄마 아빠한테 좀 뭔가 물어봐요.
네, 자, 자리에서 서지는 않을까요?
물어봐봐. 구구단지 여기 아니야?
네, 자, 그럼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여기서 또 진행을 할 건데요.
구구단지 여기 아니야?
여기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 혹시 그거 편지예요? 편지 준비한 거예요? 구구쌤 거?
나 여기 밴드 붙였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네. 자, 촬영했고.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또 돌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내가 손에 안 그래가지고.
고마워요.
응, 릴리가 릴리가
감사합니다.
이거
네, 좋아요. 고마워요. 자, 그 다음 포토스팟도 여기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줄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녕. 안녕. 자, 여기서. 감사합니다. 공주님들도 자리 볼까요?
누가 어떻게 가져간 거야?
감사합니다.
뭐야?
네, 저희가 여기 또 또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또 여기서 한번 또 친구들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네.
안 돼. 아, 나 심하였다고. 안 돼. 아, 나 진짜 시원해요.
안 돼.
네,
님, 나 여기 현장이라고 써있는데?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앉아봐. 앉아봐. 기대. 똑바로 앉아봐. 기대.
감사합니다.
편할 수도 있겠다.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자, 저희가 또 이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또 촬영해 볼까요? <laughs> 자, 또 여기서 또 촬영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자, 저희가 또 곧 무대 위로 올라가서 마지막 비밀을 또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아, 네. 여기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거
자, 어, 친구들, 이렇게 직접 또 만나보고 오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네요. 자, 화이트 구구 마지막 비밀을 밝혀드릴 건데요. 공연 도중에 우리 마술사님 목소리 궁금했던 친구들 있으실까요? 그쵸? 우리가 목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사실은 흑마법에 걸려서 목소리를 잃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착한 마음으로 빛의 치유로 치료해 줄게요. 하나, 둘, 셋, See you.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자, 오늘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공연도 하고 또 즐거운 사진도 찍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찍은 사진은 에스엔에스에 추억으로 남겨주시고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네. 아, 저 우리가 우리 친구들 너무 착하다고 너무 고마워요. 자, 오늘 이렇게 나눈 추억 어른이 돼도 간직해 주실 건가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급식왕, 급식걸즈, 급식쌤들을 통해서 만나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 모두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연아, 세연아, 정원이만 좀 잡아줘. 엄마가 다 들고 갈게.